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 다룰 종목은 최근에 애플과 마그나로 여러가지 링크가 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LG전자입니다. LG전자 최근 주가 차트를 보시면 사실 팔월 이후부터는 특별하게 상승하지도 하락하지도 않는 박스권 장세를 보이다가 바로 며칠 전이었었죠. LG전자가 마그나와 손잡고 합작법인을 설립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발표하자마자 무려 십이 년 만에 그 무거운 주식인 LG전자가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주일간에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일주간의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 개인 투자자가 약 칠십칠만 주 가까이를 매도했으나 외국인은 칠만 주 가까이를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고 기관 투자자가 칠십팔만 주를 매수하면서 바로 얼마 전에 있었던 그 상한가를 이끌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LG전자가 마그나와 손잡고 하는 이 합작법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LG전자는 도대체 어떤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마그나와 손잡고 합작법인을 하려 했는지 그 이유와 그 합작법인이 현재 어떤 기대감을 심어주기 때문에 기관이 이 소식으로 인해서 무려 칠십팔만 주 가까이를 매수를 결정했는지 그 이유를 살펴보려고 하고요. 최근에 나오고 있는 애플 얘기까지 담아봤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LG전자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고 있는 이유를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제이브이 설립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거고, 그 제이브이 설립을 통해서 LG전자는 어떤 부분을 노리고 어떤 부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 결정을 내렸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항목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제이브이 설립 파트너인 마그나가 어떤 회사인지를 같이 알아보면서 어떤 부분에 대한 기대 효과를 가지고 올 수 있을지, 그리고 최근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애플카 관련된 내용들은 어떤 배경을 통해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지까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제이브이 설립에 대한 내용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전자를 기본적으로 우리가 바라봤을 때 사업 부분을 네 개로 나눠보는데요. 에이치앤에이라고 하는 생활가전 부분, 그리고 티비와 모니터들이 있는 에이치이 사업 부분, 그 다음에 스마트폰, 엠씨 사업 부분, 자동차 전장 부분, 브이에스 부분, 이 네 부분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엘지 하면 가전제품의 강자라고 우리가 인식을 하고 있는 만큼 실제로 LG전자의 대부분의 매출을 발생하는 부분은 바로 생활가전 부분과 티비 모니터를 하고 있는 에이치이 사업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 엘지 스마트폰이 실제로 시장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우리가 평소에 많이 체감할 수 있잖아요. 그런 내용들이 실적에도 고스란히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엠씨 사업 부분 같은 경우에는 거의 몇 년째 계속 적자를 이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브이에스 부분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현재 적자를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실제로 각 LG전자 사업 부분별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제일 매출액이 많은 부분이 에이치앤에이 부분이고, 그 다음에 에이치이 부분, 그리고 스마트폰과 전장 부분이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이런 형태로 전체 매출 비중이 나눠져 있다라고 우리가 보면 되는데요. 각 항목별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에이치앤에이 사업 부분 영업이익률은 매 분기마다 이천억에서 칠천억 정도에 가까운 영업이익을 현재 거두고 있는 사업 부분이 바로 에이치앤에이 사업 부분이다. 아까 매출 비중이 가장 컸던 것만큼 영업이익에서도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에이치앤에이 사업 부분이고, 에이치이 영업이익률을 보더라도 매 분기마다 약 뭐 천억에서 사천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는 사업 부분이기 때문에 LG전자를 바라봤을 때 실적 면에서는 에이치앤에이와 에이치이가 이 분기에는 얼마만큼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많이 했는가가 LG전자를 바라보는 한 축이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다른 한 축인 늘 적자만 보고 있는 엠씨 부분이 과연 이번 분기에는 영업 적자를 얼만큼 줄여놨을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적자를 내고 있는 브이에스 부분도 영업 적자를 얼만큼 줄여놨는지, 혹은 브이에스 부분은 엠씨 부분 대비해서 영업 적자 폭이 적은 편이기 때문에 브이에스 부분은 흑자 전환할 수 있는 타이밍이 언제쯤일지가 LG전자를 이해하는 두 가지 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최근에 전기차와 자동차 관련 사업 부분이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LG전자 브이에스 본부 매출 전망도 매년 꾸준하게 증가할 거다. 특히 향후 몇 년간은 가파르게 성장할 거다라고 많은 분들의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매출 부분이 그만큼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현재 이어오고 있는 영업 적자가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LG전자 부문 매출을 다시 봤을 때 이렇게 나눠져 있는 상황에서 LG전자를 바라보는 두 개의 축은 기존의 효자 역할을 하고 있는 에이치앤에이 사업 부분과 에이치 사업 부분이 얼마큼 매출액이 늘었는지, 영업이익을 얼마큼 많이 가져갔을지라는 축 하나와 계속 적자를 보고 있는 엠씨 부분과 브이에스 부분이 얼만큼 적자를 축소했는지, 그 다음에 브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언제쯤 흑자 전환을 할지가 크게 LG전자를 바라보는 두 가지 이해 포인트라고 보면 되는데요. 그리고 브이에스 부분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 증감률이 최근에 꾸준하게 증가하는 것들을 봤을 때 매 분기마다 와이오와이가 전년도 대비 기준으로 약 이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까지 성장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 LG전자의 현재는 에이치앤에이와 에이치이, 하지만 LG전자의 미래는 브이에스에 달려있다라고 우리가 LG전자를 바라봤었습니다. 브이에스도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눠서 살펴보면요. 브이에스 부분도 인포테인먼트 부분과 e-powertrain, auto lighting 크게 이제 세 분류로 우리가 나눠볼 수 있고요. 아무래도 인포테인먼트 부분이 전체 브이에스 매출 중에서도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제이브이를 통해서 주목해봐야 하는 부분은 바로 e-powertrain 부분이에요. 모터나 인버터, 그다음에 배터리 히터 등을 주로, 주로 만드는 사업 부분이다라고 보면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계적인 자동차 부품업체 마그나와 협업을 할 예정입니다. 어떤 식으로 협업이 진행되냐 하면요. LG전자는 모터와 인버터를 만들었던 e-powertrain 부분을 물적 분할로 떼어내고요. 그리고 그 지분의 사십구 퍼센트를 마그나한테 넘기는 형태로 양사 간의 협업이 이루어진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럼 도대체 LG전자는 왜 마그나와 협업을 결정했을까요?
글로벌 세계 십 대 자동차 부품업체 순위를 살펴보면요. 바로 오늘 얘기 나오고 있던 마그나 인터내셔널이 글로벌 랭킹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이 자료는 이천십팔 년 자료이긴 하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도 현재 마그나가 글로벌 랭킹 삼 위에 현재 랭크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마그나라는 업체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자동차 부품업체에서는 엄청 규모가 큰 업체다라는 것들을 이해하셨으면 좋겠고, 마그나의 고객사별 매출 비중을 살펴보면 글로벌 삼 위 업체답게 정말 많은 고객사 레퍼런스가 있어요. 지엠, 비엠더블유, 포드, 크라이슬러, 다임러, 폭스바겐 등 내노라 하고 있는 업체들과 현재 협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LG전자 입장에서는 영업 활로를 뚫기 위해서는 거의 최적의 파트너가 마그나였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LG전자의 브이에스 부분, 아까 보셨던 브이에스 부분의 지역별 매출액을 살펴보면 미주 지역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황이고요. 상대적으로 유럽과 아시아 부분이 십 퍼센트 언더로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LG전자 브이에스 사업 부분을 바라봤을 때 안타까운 점은 바로 최대 자동차 시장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유럽 부분이 상대적으로 힘을 못 쓰고 있다는 점을 브이에스 부분을 바라봤을 때 극복해야 할 한계라고 많은 분들이 지적을 했었어요. 그럼 과연 엘지가 유럽에서 부진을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를 알아보면 LG전자 아이알과 큐 앤 에이를 했던 레포트를 살펴보면요. 그리고 LG전자의 유럽 내에서 어려움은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바로 이 부분을 마그나와 협업을 통해서 보완하겠다라고 LG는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마그나가 보유하고 있는 고객사 레퍼런스가 지엠과 비엠더블유, 포드 등 글로벌 업체와의 현재 영업 네트워크를 갖고 있다라는 점에서 엘지가 북미 시장을 상대로 보여줬었던 높은 점유율, 높은 기술력 그런 것들을 마그나가 보유하고 있는 영업 네트워크와 믹스돼서 양사 간의 시너지를 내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LG전자가 그리고 있는 비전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조금 더 엘지 아이알과의 큐 앤 에이 내용을 살펴보면 현재 어떤 식으로 협업을 할지는 구체화하진 않았지만 다만 확실한 거는 LG전자의 모터와 인버터의 경우가 우선적으로 탑재되는 것은 확실하다라고 현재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설립된 제이브이가 내년에 예상 매출액은 약 오천억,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도 매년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을 성장할 거라고 현재 LG전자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삼 년에는 매출액 일조 원에 도달할 수 있을 거다라고 현재 전망을 하고 있고, 마그나에게 수익을 양보하면서, 그러니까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니까 그 정도로 양보하면서까지 협업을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핵심적인 질문에 대해서 LG전자의 대답은 전기차 시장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초기 시장을 선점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LG전자 단독으로 사업할 경우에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북미 지역의 레퍼런스는 충분히 있는데 더 큰 시장인 유럽으로는 계속 진출이 어려웠었다.
그렇기 때문에 마그나가 보유하고 있는 영업 네트워크를 통해서 유럽 시장에 좀 더 빠르게 진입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LG전자가 갖고 있는 기본적인 생각이었던 거였고요. 마그나의 수익을 사십구 퍼센트 넘겨줘도 오 년 후에는 이미 단독 사업을 진행했을 때보다 훨씬 더 큰 수준의 이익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오 년 후에는 파이가 지금보다 훨씬 커지기 때문에 사십구 퍼센트를 주더라도 충분히 많은 매출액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는 확실한 시너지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현재 LG전자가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얘기가 나온 게 바로 애플의 자동차 진출이에요. 관련 기사 살펴보면 애플카가 나온다. 아이폰만큼 놀랄 것이다. 애플의 전기차 도전장에 기존의 업체인 폭스바겐이 굉장히 뭐 긴장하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바로 며칠 전에 나왔었던 내용인데요. 실제로 이런 보도 이후에 나온 변화를 살펴보면 애플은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 반대로 기존의 전기차의 강자였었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애플의 진입을 강력한 경쟁자의 등장이라고 인식해서 그런지 약 팔 퍼센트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애플이 자동차 업계에 진출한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온 이후에 미래 핵심 기술이라고 평가되고 있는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이런 내용을 통해서 애플도 그렇고 마그나, 그다음에 LG전자까지 올해 이 삼 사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점인데요. 바로 이 이유가 마그나가 애플카를 담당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애플이 애플카를 만들 것이다 라고 하는 추측, 그리고 그 부분을 마그나가 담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는 몇 년 전부터 나왔던 얘기예요. 지금 이 기사 같은 경우에도 이천십육 년에 나온 기사인데 애플이 마그나와 애플카를 제작할 것이다. 그리고 비엠더블유와 다임러가 애플카 합작 사업을 포기했고 아마 마그나와 협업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이천십육 년부터 꾸준하게 있었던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봐야 하는 거는 애플과 마그나, 엘지와의 삼각관계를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실제로 내용을 살펴보면 애플이 애플카의 생산을 마그나에게 맡길 수 있다라는 관측이 현재 있고 이미 이천십육 년부터 꾸준하게 나왔던 썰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또 LG전자 역시도 애플과 레퍼런스가 충분하게 있죠. 특히 엘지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애플 아이폰의 카메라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엘지와 애플도 이미 양사 간의 신뢰가 쌓일 만큼의 거래 레퍼런스가 충분하기 때문에 애플과 엘지 마그나가 각각의 관계를 고려할 경우에 엘지 마그나가 애플에 납품하는 구도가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현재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대감을 통해서 엘지가 십이 년 만에 상한가를 기록할 수 있었다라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이브이의 설립, 애플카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애널리스트들이 LG전자를 바라봤었던 LG전자의 목표 주가가 약 한 십이만 원 정도였었는데요. 이 기사가 나오고 난 후에 모든 애널리스트들이 목표 주가를 상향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보증권의 최보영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기존의 십이만 원 정도에서 십오만 원으로 올렸고요. 대신증권 같은 경우에도 십삼만 원, 삼성증권의 이종욱 애널리스트도 십사만 원으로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했고, 신한금융투자의 박형용 애널리스트도 십사만 사천 원, 유진투자증권의 노경탁 애널리스트도 십사만 원, 이베스트의 이왕진 애널리스트가 십오만 팔천 원, 하나금융투자 십오만 삼천 원, 한국투자증권 십사만 원, 메리츠증권 십육만 칠천 원으로 평균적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는 LG전자의 목표 주가, 적정 주가가 십사만 육천 원이에요. 근데 현재 LG전자의 주가가 제가 영상 촬영일 기준으로 십일만 이천 원이기 때문에 아직도 상승력이 약 삼십 퍼센트 남아있다라고 현재 많은 전문가들은 현재 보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외국인과 기관이 LG전자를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기존에 LG전자가 보유하고 있었던 성장 잠재력인 브이에스 사업 부분이 물적 분할을 통해서 세계 삼 위 업체인 마그나와 협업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 브이에스 사업 부분이 갖고 있는 잠재력이 현실화되고 있다라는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애플이 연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현재 LG전자가 가지고 있는 비전을 많은 전문가들이 현재 동의하고 있고 투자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